은수진사 네! 나 서만 들었어! 아, 네! 전국노래장에서 인기상 받았다며? 아, 네! 이야, 아. 진짜 우리 동네 가문의 영광이요! 아. 얼이고 잘했어! 무슨 노래 불렀어? 아, 집 나오는 아줌마들 불렀어. 오, 진짜? 네. 네. 와, 잘했어! 이게 매달이요? 네, 인기상 받았어! 인기상 받았어! 네. 전국 노래자랑 KBS 네. 인기상. 우와. 우와, 이거를 그냥 있으면 안 되겠네. 단체해야 되겠네. 아, KBS. 국국 노래자랑 인기상. 네. 야 이게 탑인가, 뿅. 아, 네. 와 한국방송공사랑 써있네. 아. 얼마나 좋으면 이렇게 눕고 아. 다니겠어, 가슴에다가. 네. 아 고마워요. 내 단체 벌려줄까? 아, 진짜 진짜? 아. 우와, 대박이다. 대단하다. 오늘 단체 한번 벌리자. 네. 내가. 오늘 금자, 은자, 네. 난자, 네. 그리고 기수 네. 오빠한테 가서 소문내고 어. 오늘 다 모이라. 이렇게 가수도 초청할게. 아유 감사합니다 어때? 좋아? 네 좋아요. 어, 빨리 하던 거 해봐. 아, 네. 야, 대단해. 와, 대단하네. 와해 대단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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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얘기 들었어? 얘기 들었어. 어디 가는 거야 지금 어단해 대단해. 야단해대단 은수가 오늘 하는 냄새야. 진짜? 어, 은수한테 응. 우리가 의한테 가야 돼. 다시 들어가 집에 뭘 나가. 그 나온 거야. 큰 소리치고 나왔는데 일단 싸웠어 오늘 또. 안장하고. 그러면 야간 있다가 그 노래 하는 대로 와. 그 잔치 벌린 대로 잔치안 응. 들어가야지. 그래요? 응. 어디 가는 거예 어디까지? 어디까지? 해 차이 시간 어디어왜왜 왜? 어나 동네 왜 왜요? 아니 의수가 노래를 잘하잖아. 야. 노래를 잘하는데, 세상에, 그 얘기 들었어? 뭔얘기야어 정국 노래잖아. 그 응. 올라가기 힘들잖아. 무대 올라가기 힘들잖아. 예. 근데 거기서 세상에, 세상에 인기상 받았지야 아, 그래요? 인기상 받았어 아, 우 가만히 그... 있으면 안될것 같아. 그... 한창 내겠네요. 응, 한창 낸다고 했어. 아, 했어요? 응, 그래서 어. 내가 잔치해준다 했거든? 네. 예. 그러니까, 어느 이따가, 나흘해관으로 와. 네, 알았어요. 알았지? 네, 알았어요. 아니, 나흘해관 말고, 야. 저기, 그 은수가, 귀가, 장소 정해놓은다고 했으니깐 은수가 가수도 부르고 다 헌디야 어우 그래요? 어, 우리 가서 먹히만 올요 아우 돈이 많은가이요 은수씨 좋은갑다 그죠? 어, 좋겠다요 7년요요 어, 예. 70만원인가 받았는가 봐아거 쓰겠지 쓰며, 한 몇백 명것아 쓰겠대? 가수면 사람들한 몇백년 붙은것같아아 좋겠네 아 그럼 잘지해야지요 이따가 아, 만나 아, 예예어그래요예예응 응, 예, 음. 음. 그리고 이제 나옥다님이 물김치를 해 오자 죠